작사, 작곡, 안무 제작은 기본! 뮤직비디오부터 화보집까지 자체 제작하는 아이돌 세븐틴. 세븐틴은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자체 제작돌의 면모를 보여주는데요. 한 걸음 더 나아가 캐럿들한테도 자체 제작에 도전하게 했습니다. 캐럿들을 가내수공업 팬이 되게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시작은 앨범 자체였습니다. 미니 칠 집 헹가래는 앨범 자체가 디아이와이였는데요. 앨범 커버와 포토북, 스티커, 나사 등이 들어있어 개인의 취향대로 앨범을 꾸밀 수 있었습니다. 멤버 조슈아는 캐럿들의 엘꾸가 궁금하다며 조슈아의 헹가래 엘꾸 자랑대회를 열기도 했는데요. 엘꾸 자랑대회를 통해서 금손 캐럿들의 개성 넘치는 엘꾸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발매된 스페셜 앨범 세미콜론에는 위빙 키트가 있었는데요. 위빙이란 세로실과 가로실을 엮어 직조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븐틴의 위빙은 앨범 아트에 세미콜론을 만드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처음 접해보는 팬들이 많아서 제작이 쉽지 않았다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정석대로 세미콜론 모양을 만든 캐럿들과 어려워하는 캐럿들을 위해 튜토리얼 영상을 올린 캐럿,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만든 캐럿들도 많았습니다. 멤버 호시도 브이앱에서 위빙 키트에 도전했으나 많이 어려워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조슈아는 도전해봤으나 포기했다고 하고 버논은 해보지도 않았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작년에 발매된 미니 구 집 아타카에서 아이돌 최초로 오디오 키트를 발표했는데요. 앨범 발매 전 타이틀곡인 Rock With You의 다양한 음악 소스를 배포해 팬들이 자신만의 음악을 만들 수 있도록 했습니다. 키트에 들어있는 기타, 키보드, 허밍 소리 등을 이용해 음악을 디아이와이 하는 건데요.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는 팬덤도 자체 제작을 경험해보고 재미는 물론 음악을 통해 진정한 소통을 하기 위해 공개한 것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오디오 키트가 공개된 후 우지는 대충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며 자신이 만든 음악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해시태그와 함께 공개된 키트로 캐럿들은 자신만의 Rock With You를 공유하기도 했는데요. 오디오 키트와 컨셉 트레일러를 합쳐보기도 하고 배포된 오디오 키트를 영화 너의 이름은 영상에 합쳐 올린 영상이 화제가 되기도 하고 또 다른 캐럿의 리믹스는 영상 조회수가 사천팔백만이 넘기도 했습니다. 승관, 버논, 디노가 각자의 개성이 담긴 음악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캐럿들은 작곡의 재미를 알게 되고 신선한 앨범 홍보 방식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자체 제작돌 세븐틴은 이렇게 캐럿들을 가내수공업 팬으로 만들었는데요. 이번에는 한 기업과도 손을 잡아 새로운 자체 제작 프로젝트를 선보였다고 합니다. 그 기업은 바로 애플인데요. 세븐틴은 K-팝 아티스트 최초로 Today at Apple 세션에 협업했습니다. Today at Apple 세션 중 뮤직연구소 세븐틴 리믹스로 함께한 것인데요. 뮤직연구소 세븐틴 리믹스는 지난 십오 일에 발표한 첫 영어 싱글인 달링을 리믹스해보는 세션입니다. 세션 참가자가 육십 분 동안 세븐틴의 창작 과정을 살펴본 후 애플의 음악 프로그램인 가라지 밴드로 자신만의 달링 리믹스를 만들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세븐틴 리믹스에 참석한 캐럿들은 달링 음악을 세세하게 나눠 들을 수 있어 행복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자체 제작돌 세븐틴과 가내수공업 캐럿들의 같은 재료, 다른 느낌의 여러가지 디아이와이를 살펴보았는데요. 시간이 흐를수록 새로운 디아이와이를 선보이는 세븐틴과 이것을 도전해보는 캐럿들의 모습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세븐틴이 앞으로 캐럿들과 함께 그려갈 자체 제작의 역사가 더욱 기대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